복음을 전해 듣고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의 은혜 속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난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또렷이 기억나는 많은 순간들이 있지만 우리 교회의 제일 회 회복 캠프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온몸의 떨림으로 음성으로 주님은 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내 인생 통틀어 그토록 가슴 뛰는 만남이 없었습니다. 내 영혼의 이상형, 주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내가 여기 있다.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나를 존귀하다 말씀하시며 새 신부 삼아주시고 사랑을 고백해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신 감히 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의 말씀. 그 주님의 음성이 지금토록 내 신앙의 여정에 늘 힘과 능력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주님께 기쁨이 되고 싶었습니다. 신앙이 성장하고 싶었습니다. 영적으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온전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는 신앙의 성장에도 지름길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양육과 훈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새로 바뀐 세계비전 두 날개 프로세스의 졸업을 맞이하며 고래 심줄 같은 자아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온 내 모습을 돌아봅니다. 내 신앙의 시작이며 지금것의 거의 전부는 훈련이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훈련은 내 힘을 빼고 성령의 힘으로 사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수십 년 살아온 세상 가치관을 하늘나라 가치관으로 변화해야 한다 하셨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내 인생은 당연히 내 것이고 물질도 내 것, 자녀도 내 것, 다 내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함이 많아 늘 삶에 필요가 많았고 채우려고 했고 내 힘으로 극복하려고만 했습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하며 삶을 바꾼다는 것은 훈련이 아니고는, 아니고서는 정말 힘들었겠다 싶은 마음이 듭니다. 거듭거듭 훈련을 받을수록 훈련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 없었던 이전의 삶의 환멸을 느끼며 복음으로 지나온 세월에 감사를 표하면서도 훈련을 받았는데도 이래저래 시험 들고 별일 아닌데도 생각과 마음을 내어주는 나의 약함과 자람과 변화가 더딘 내 모습을 보며 실망할 때마다 주님이 위임해 주신 세계 비전이 확실해지고 가슴 깊이 새겨질수록 그것을 이루는 나라는 도구가 너무 허접함을 깨달을 때마다 받을 수 있는 훈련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꼭 붙들기 위해 부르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은 간절함으로 훈련을 붙들 수 있었으며 그 귀한 가치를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두 날개 양육 시스템으로 이 년 육 개월, 세계비전 두 날개 프로세스로 이 년 오, 총 오 년 동안의 반복된 훈련으로 이제는 세상이 돌을 던져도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님을 알기에 맞서 요동치 않으려 바다 같은 심령을 구하며 기도하게 되었고 감정에 속지 아니하며 애쓰며 좋은 것보다 옳은 것을 알아보고 선택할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전에 움켜쥔 것들을 꽉 쥐었던 것을 놓을 수 있는 용기 아닌 용기가 생겨났습니다. 내 꿈 때문에 끊임없이 바쁘게 살아왔는데 이제 주님의 기쁨에 눈을 뜨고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앙이 자라니 주님을 향한 사랑이 깊어만 갔습니다. 황홀한 평신도 사역자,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일꾼, 그 이름을 마음에 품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영혼을 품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참 설레고 기뻤습니다. 내게 전도의 은사는 없었지만 행복모임 리더의 이름이 참 자랑스러웠고 복음을 전할 때 죽어있던 생명이 살아날 때 나 또한 생생히 살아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제 기도의 대부분은 영혼 구원에 관한 기도였습니다. 교회의 생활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돌아서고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나를 그 자리에 있게 한 것은 바로 영혼 구원의 비전이었습니다. 얼굴을 돌리고 눈을 감아 보아도 품은 생명 때문에 나는 앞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명은 천하보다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비전을 위임해 주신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목사님의 기도 제목을 들으면 그것이 곧 저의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부부 이백 쌍을 달라는 기도에 저는 그 한 쌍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한 텀의 행복 모임에서 두 반을 양육할 수 있도록 새 가족을 보내달라는 기도에 저는 그 십 퍼센트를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모님은 늘 훈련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지난해 몸된 교회에 아프고 슬픈 위기가 있었을 때 사모님의 그 큰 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힘이 되어 드리고픈 간절함이 생겨났습니다. 두 분을 통해 저는 지금도 비전을 봅니다. 전도, 가족, 양육, 제자, 재생산, 그리고 세계 선교. 끊임없이 걸어가는 그 비전의 발걸음을 뒤따라갑니다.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주님의, 주님을 향한 사랑이 커갔습니다. 그 사랑이 자라니 주님은 주님의 일을 본격적으로 감당하라며 제자대학 일 학기 시작 무렵 셀리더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셀리더의 이름으로의 훈련은 또 다른 훈련이었습니다. 영혼 구원을 넘어 재생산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자를 세우는 일, 영혼을 세우고 일꾼을 만드는 일에 훈련받는 것입니다. 내가 제자가 되어야 함은 당연한 것이지요. 훈련과 사역을 통해 교회의 직분은 낮아지는 것임을 거듭거듭 알려주셨습니다. 발을 씻겨주시던 예수님, 그 섬김을 본받아라 하십니다. 내 말과 내 영향력이 아니라 성령으로 감당하는 것을 여전히 훈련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게 하셨습니다. 저는 셀리더입니다. 저는 재생산 사역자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셀 가족들을 아끼고 섬겨서 말씀의 자리, 훈련의 자리로 이끌고 또 떠나지 않게 하는 것이 나의 임무입니다. 자라게 하는 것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먼저 나를 넘어서야 합니다. 나를 넘어 셀 가족 한 명 한 명을 내 몸처럼 섬기고 사랑하여 자랄 수 있는 자리, 예수 믿는 참맛을 맛보고 느낄 수 있는 자리로 보내야 합니다. 그 자람을 함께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나의 몫이며 그것이 곧 나의 성장이기도 합니다. 영혼을 섬기고 세우는 일은 정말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되지 않는 일임을 알아갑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나를 부인하는 것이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죄를 알고도 덮어주고 잘못을 알고도 다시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나를 여전히 이렇게까지 크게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영혼을 품어보며 알게 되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려고 하니 깨닫게 되었습니다. 훈련과 사역을 통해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받고 또 배워갑니다. 주님은 그 사랑으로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갈 것이라 말씀하시며 그렇게 세워져 가고 있는 비전과 사랑의 공동체, 우리 교회의 가치와 저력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위로와 격려를 주님과 또 스승님의 스승님과 또 여러 교회를 통해 듣게 하셨습니다. 얼마 되지 않고 거의 새 가족이었던 우리 셀 가족들이 양육과 훈련으로 함께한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교회를 점점 자랑스러워하며 낯설었던 셀을 가족이라 여기며 은혜를 알아가며 비전과 사명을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주님이 또 그들을 어떻게 성장시키실지 기대하는 엄마의 마음을 품어갑니다. 셀리더의 수준만큼 그들이 성장한다는 것은 언제나 두려움이지만 주님과 셀 가족들을 사랑하기에 기꺼이 변화와 배움을 멈추지 않는 셀리더가 될 것입니다. 언제나 나만 잘하면 됩니다. 훈련과 사역을 통해 삶의 지경을 넓히시는 주님, 그분 앞에 순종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이천이만 세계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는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든든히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탁월한 셀리더가 되겠습니다. 훈련해 주셨으니 삶에서 훈련하신 분이 드러나도록 나를 부인하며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변함없는 비전으로 훈련해 주신 목사님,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사와 존경을 전합니다. 그리고 본이 되어주시는 사모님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셔서 불러주시고 고쳐주시고 변화시켜주시고 또 세워주셔서 비전을 이루는 일에 사용하여 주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